자, 경례. 네. 오케이. 아, 주먹 인사까지만 살짝 할게요. 주먹 인사까지만.
자, 측면에서 막아냅니다. 아, 잘 막아냈어요.
역습, 역습, 역습.
계속 봤습니다. 자, 공격 패스.
좋아!
아, 막아냈습니다.
이런 패스가 나간다는 거는 축구 흐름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볼까요? 네.
아, 현란해, 현란해, 현란해.
뒤에서 돌면 안 돼. 앞에서 돌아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은 계속 올려야지, 그렇지?
자, 위기, 위기 막아야 돼요.
오. 슛! 한번 제끼고요.
자, 유소!
제니윤, 제니윤, 슛!
네, 우리 아프리카 비제이 팀인 풍때리는 그녀 팀도, 팀과 경기를 하러 왔습니다. 자, 원정입니다, 여러분들. 어, 긴장, 완전 긴장, 완전 긴장돼요. 오늘 친선 경기인 만큼 서로 양팀 다 안 다치고 정말 재밌게 좀 파이팅 넘치는 경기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최선을 다해서 경기해 주시기 바라고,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오늘 전반 멤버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키퍼는 그래서 우리 아라민, 그 다음에 수비, 최종 가운데 수비는 우리 지영이, 오른쪽은 우리 캡틴 조혜빈, 그 다음에 왼쪽은 유네린, 중원의 가운데를 책임져줄 선수는 양석희, 스트라이커는 유혜송. 자, 이제부터 몸 열심히 풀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 things you gotta work for, believe me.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They want the credibility, convincingly unwilling to put in the fucking hours it takes to get some power. Don't be fucking sour, take a cold shower.
자, 혜봉. 어, 질문 이따 받을게요. 석희가 되게 중요한 게 오늘 되게 그때처럼 많이 뛰어야 돼. 어, 혜송이는 하프라인 밑으로 절대로 내려오지 말고, 항상 전방에 있을 때 우리가 수비할 때 있잖아. 그러면은 이쪽 수비, 오른쪽 수비면 오른쪽 사이드로 빠져있고, 왼쪽 수비하면 왼쪽 빠져있어. 왜냐? 걷어내는 거 잡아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음에 걷어냈어. 잡았어. 누가 올라가야 돼?
해송이보다는 많이 올라갈 필요는 없어. 공격하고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요 하프라인에서 세 명이서 딱 진치고 있는 거야. 저쪽 보면은 이, 이 뭐야 핑크색 밴드 하신 분이 조금 그래도 동호회도 많이 나가고 잘하신데, 내가 지영아 마크해라고 하면은 너는 쳐져 있지 말고 너는 그때부터는 그 핑크색만 맨투맨 공 보지 마, 그냥 쫓아다녀 계속. 혜린이하고 혜봉이는 이렇게 좁혀서 이제 그때는 수비가 두 명이 되는 거야. 석희, 석희가 다 해, 오늘 킥을. 전반에는 석희가 그냥 하프라인 보이면 그냥 때려. 일단 때려. 조금 실수했을 때 팀이 확 가라앉을 거야. 실수했잖아? 옆에서 괜찮다고 계속 up 시켜주고. 어? 우리도 역시 바깥에서 계속 소리 질러줄 테니까 여러분들은 어쨌든 코칭 스태프 믿고 옆에 있는 선수들 믿고 그냥 파이팅 있게 경기하면 돼. 알겠지? 네! 오케이, 가보자! 저희가 이제 오늘 풍때리는 그녀 팀과 함께 친선 경기를 하려고 합니다. 감독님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간단하게 팀 소개랑 이런 것들 오늘 각오에 대해서 한마디, 한마디만.
어, 저희 여기 풍때리는그녀들 팀은 이제 뭐 구성된 지 얼마 안 된 팀이고 훈련은 많이는 안 했지만 그래도 뭐 축구에 대한 열정이 좀 높은 팀이고 그래서 뭐 꼭 그 뭐 경기를 뭐 이기고 뭐 지고를 떠나서 예, 같이 이렇게 축구를 즐기면서 승패와는 뭐 상관없이 좀 친서 그 서로 서로 좀 친해지면서 예, 안 다치게끔만 좀 잘했으면 좋겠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좀 재밌게 오늘이 첫 번째지만 두 번째, 세 번째 정말 재밌게 같이 여러 번 공차할 수 있도록 양팀 선수들끼리 어, 일으켜드리고 서로 서로 이제 웃으면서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자, 경례. 네. 오케이. 아, 주먹 인사까지만 살짝 할게요. 주먹 인사까지만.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저희 그 프로 경기 끝나고 집에 왔는데 프로 경기는 기억도 안 나고 오늘
네.
어,
이 자리만을 위해서 밤잠을 설쳤습니다.
아, 섭외가 늦게 들어왔거든요. 아주 기분 좋게 왔습니다, 오늘.
예, 저는 정말 제가 그 항상 차량 정보를 얻고 차도녀님과 함께 중계를 할 수 있다는 소식을 어제 밤에 알려줘가지고
아,
아,
아, 예.
제가 원래 경기를 뛰었어야 되는데 갑자기 발톱 부상 때문에
그러니까요.
예.
아쉽지만 오늘 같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아, 환영합니다. 자, 일 쿼터 시작됐습니다.
가, 나가! 가, 나가, 나가.
오! 슛!
자, 슛! 자, 빗맞았습니다.
와!
첫 번째 슈팅 바로 가져갔습니다.
차도녀님의 예상대로 유혜성 선수가
네.
네.
앞쪽에서 볼을 받아서 바로 슈팅을 먼저 때렸어요.
네.
유효 슈팅을.
네.
네.
아, 사이를 비집고 잘 들어갔어요.
예. 어.
자, 유해, 유혜성, 유혜성 안 뺏겨, 안 뺏겨, 안 뺏겨요.
아우, 발재간, 발재간 있어요. 발재간 있어요. 발재간 있어요. 슛!
와, 막아냈다.
아! 아, 역시.
역시 강슈팅.
예, 아. 앞에 왔다 갔다 하고
와, 진짜 멋있었어.
그렇죠.
있거든요. 예.
그래도 이제 볼이 저쪽에서 놀잖아요.
네. 일단,
그래도 이제 내려오질 않고 있어.
네.
네, 주도권을 지금 확실히 초반, 전반 초반에. 입니다.
뺏었어, 뺏었어, 뺏었어.
되었습니다.
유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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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혜성.
그래서, 자, 갑니다.
아, 상대 역시 캡틴이 또 있었고요.
아, 빗 맞았습니다. 네, 아, 군요.
역습 먹으면 안 돼요? 그렇죠. 김지영 선수가 뒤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 든든하거든요, 지금.
엄마의 마음이에요.
예, 네.
나가라, 내가 지키겠다.
네, 아, 그렇죠. 너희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네.
어,
아니, 아까 오!
패스하다 슛! 아,
골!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골!
누구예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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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자, 유혜성 선수가.
유해성 선수.
네, celebration 한번 준비되어 있나요, 지금?
유혜성.
아, 아, 소리! 아, 손흥민 선수!
아, 손흥민 선수.
아.
됐어. 오케이, 들어갔어.
손흥민에서 보고 계십니까, 손흥민 선수?
손흥민 팬이잖아요.
아. 야, 슈퍼손의 찰칵 celebration으로 첫 번째 골 완벽하게 만들어냈습니다.
왜냐면 칠 번이거든, 칠 번.
어.
손흥민이랑 똑같아.
그렇죠. 야.
다시 유혜성.
네.
자, 돌아서면서 뒤쪽에 있죠.
네.
아이고.
자, 측면에서 막아냅니다. 아, 잘 막아냈어요.
오.
자, 계속, 자, 계속 봤습니다.
역습, 역습, 역습.
자, 공격 패스!
좋아.
패스! 아, 막아냈습니다.
아, 패스 진짜 좋았는데.
네, 아, 기회 잘 봤거든요.
이런 패스가 나간다는 거는 축구 흐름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안 돼, 안 돼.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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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
자, 위기, 위기, 위기했습니다. 위기했습니다.
막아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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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냈어요.
막아냈어요. 야, 야, 이거
하이텐션 수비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네.
집중력 있게 막아내고 있어요.
자, 우리 하이텐션의 우리 감독 코치님도 계속 지시를 해주고 있죠.
아, 직접 슈팅 들어갔지만, 네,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위기 상황 때 양석희 선수가 계속 왔다 갔다 해주면서 어,
네. 어.
네, 지금, 예, 지금
가운데에 흐름을 잡고 있어요.
네.
밑에까지 내려와서 지금 수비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필요할 땐 올라가고.
네.
저게 살짝 쉽게 쉽게 가야 돼요. 쉽게 쉽게 가야 돼요.
네, 임현우 주고.
네.
아, 패스가 좀 약했습니다.
자, 위기 위기 막아야 돼요.
어.
슛! 아, 이거는 뭐 골키퍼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네. 아, 근데 패스가 너무 좋은
아, 과정이 너무 좋았고요.
이거는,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my wrath, my blood boils over like.
걔 위에서 해, 위에서.
자꾸 앞에서 놀아야 돼. 혜봉아, 뒤에서 놀면 안 돼. 앞에서 놀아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은 계속 올려야지, 그치?
오!
괜찮습니다!
와!
아!
집중 슈팅! 와, 저거는 뭐 기성용 선수 같은 느낌이에요.
네. 아우. 네. 아우, 묵직하게 하거든요.
묵직해요, 묵직해요.
예.
힘이 실렸어요.
그렇습니다.
자, 위기 상황입니다. 우리 쪽으로 넘어왔어요.
자, 잘 막아내야 돼요.
그러나 슛!
아, 다행입니다.
어, 다행이다.
아, 다행입니다.
일 쿼터 경기가 끝났습니다. 아, 정말 공격수는 공격수대로, 또
네, 아.
네.
수비수는 수비수대로,
네, 커버도 해주고.
네.
또 가운데 있는 양석희 선수 양석희 선수대로 정말
네.
그니까요.
각자 위치에서 최고의 모습 보여주지 않았나.
네.
네.
혜린이랑 혜빈이랑 지영이가 사실상 너무 많이 놀잖아, 그치? 멘트 없이 놀아. 지영이 하나만 딱 여기만 있고 나머지 혜린이하고 혜봉, 혜빈이는 이렇게 좁힌 거야. 여기서 한 번만 잘 잡고 혜송이나 석희한테 전달만 자, 패스만 잘해주면은 찬스 나잖아, 그치? 골대 안으로 차는 거는 그냥 자신 있게 차. 몸이 넘어지더라도 그냥 자신 있게 밀어넣는 거야.
어.
오케이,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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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relax.
진영을 교체합니다.
뒷모습만 보다가 <laughs> 이제 앞모습을 보잖아요.
네. 네.
근데 새로운 또 모습이네요.
그렇죠. 네.
오케이, 오케이. 석희야, 차지 말고 공을 툭 밀고 가. 알았지? 어.
아, 슛!
아!
저건 피멍, 피멍.
네.
피멍, 일피멍 오늘.
네.
네.
어.
자, 부상 다치면 안 돼, 서로.
네.
아, 서로.
서로.
서로 안아주고. 아,
네.
아, 너무 좋은 성공 아니겠습니까?
역시. 네, 안아주고, 일으켜주고.
네. 올라갑니다.
아, 잡았어요.
아!
야, 아람 선수.
네.
네.
그녀 이름을 오랜만에 불러보는군요. 예.
잡았어요. 저거를 그냥 바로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김지영 선수가 일부러 맞춰, 맞춰 나가는.
아, 맞추고, 야. 영특한 플레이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이거야말로. 예.
어차피 앞에가 막혀 있으니까 맞춰 내보내는 그런 또 센스.
네. 네.
저는 패스로 할 것 같아요. 어, 아니네.
슛!
오.
아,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저쪽 팀의 한 선수가 이제 조끼를 다시 입는 거 보니까 반대로 조끼를 입고 왔어요.
네.
조끼를 반대로 입으면 목이 자꾸 걸리거든요.
네.
오.
자, 그래서 좋습니다.
주고
끝났어요. 끝났어!
오, 바로 끊어내.
자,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슛!
아! 아쉽어요, 아쉬워요, 아쉬워요, 아쉬워요.
감사합니다.
자!
자, 준비된 역습으로 갑니다.
여기서 개인기가 좋은,
자, 보, 볼까요? 네. 아, 오!
와, 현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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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란해.
Body feinting! 아! 야. 아, body fein, 아, 아, 아.
아, 방금 추달까지 시도하는 그만큼 이 드리블과 스피드가 자신 있다는 거죠.
네.
자, 이렇게 이
네.
이 쿼터 끝났습니다.
쿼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 쿼터와 다르게 이제 바닥에 쓰러지는 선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이는 체력적으로 아마 붙일 때가 있는 것 같고요.
네.
삼 쿼터 때 아마 교체가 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네네네네.
딱 하나거든. 패스 하나에 한 골이잖아. 보니까 알겠지? 결국 가운데서 막 우당탕탕 싸우다가 패스 하나에 공격이 잘 잡아놓으면, 요 흘리는 것만 잘 잡아놓으면 한 골이란 말이야. 약간 잘했어요, 여러분들. 아주 이제 삼, 사 쿼터 얘기할 건데, 자, 석희 골키퍼 들어가고, 아람이 왼쪽 수비, 수연이가 오른쪽 수비, 상정이 그때처럼 가운데, 혜송이하고 제니 투톱 쓸 거야. 공이 오면 일단 무조건 전방으로 넘기는 거야. 알았지? 아웃이 되더라도 앞에서 놀아야 돼. 왜냐면 다 양쪽 다 킥이 짧아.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누르면 돼.
압박이 막 그렇게 심하지 않으니까 한번 잡고 진짜 딱 줘도 어, 시간이 될 거야.
봐봐, 봐봐. 자, 오케이, 준비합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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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네.
자, 이제 삼 쿼터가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일, 이 쿼터는 약간 이제 컨셉이 좀 안정감이라고 하면 삼, 사 쿼터는 조금 더 어, 공격적으로 좀 더 빠르게 뛸 수 있는 선수들이 교체가 되지 않았나 생각되는데
네. 음. 네.
네.
머리 그 리본을 달고 있는 선수가 있네요.
아, 네.
약간 헤딩을 이마로 한다고 정확하게 알고 계실 수도 있고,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그리고 또 공상정 선수는 선출입니다.
네, 스피드가 엄청나거든요.
네.
그렇죠. 저분이 스피드하면 또 정말 세계 최고예요.
자, 슛! 슛! 아!
야,
아, 터치가 조금 길었어요. 근데 너무 좋았습니다, 패스가. 예.
야,
네, 또 앞,
제니야, 제니, 제니 상정! 막아, 거기서 둘이서 막아!
자, 올립니다.
야, 제니윤 위로 넘어갔죠.
자, 아, 넘었습니다. 예. 네.
방심 안 돼요. 슛!
자, 올라갑니다. 아, 네.
아, 상대편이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는 정말
네.
아, 아예 직접으로 노렸습니다.
열심히 뛰는, 네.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공상정 선수가 이제 어,
네.
네.
저쪽에서의 세트피스는 다 전담하네요. 위에서 잡고 살리죠.
자, 위에송. 자, 패스 줍니다.
자, 공상정이 주고
자, 약속대 플레이인 것 같아요. 자, 슛!
제니윤 슛!
슛! 자, 내줘야 되나요? 아!
제니! 옆으로 쳐놓고 쳐야지. 옆으로 쳐놓고 피해서.
앞쪽에서 어쨌든 흔들어주면 공상정이나 이 제니윤 선수에게 찬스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오,
커트!
자, 깊게
바로 커트.
자, 위에서 버티고,
왔습니다. 계속!
오!
자, 안 찾고요. 타이밍 개인기 좋아요.
와!
야, 뒤쪽으로
아!
아, 등 잘 졌거든요.
빼줬는데.
오, 또, 또, 또.
자, 살려냈어요.
아, 살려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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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합니다. 템포를 조정.
드리블 너무 잘하죠.
야,
약간 페이크를 줘가지고.
네.
그러니까요.
자, 유혜성 제치고 슛!
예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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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송. 슛!
아! 역골. 아, 지붕을 때리네요, 손흥민처럼.
네, 최근 에이맥스 때 손흥민 선수가 땀을 쳤거든요.
네. 아, 근데 저는 오늘 유혜성 선수 플레이에 네. 반했어요.
아, 지금 감명 깊게 보고 있습니다.
와, 제 이십 년 만에 제 이상형을 저기서 만나네요.
<laughs> 예.
앞쪽에 장신 그대로 넘어가죠.
네, 아, 든든합니다.
역시 골키퍼. 자, 앞쪽에 주고 유혜성은 드리블 가죠.
아, 잘 유혜성. 자,
무조건 가죠. 가운데로 치고 들어가죠. 어!
아, 몸싸움.
파울, 파울. 야, 그럼요.
밀지 않으면 막을 수가 없거든요. 예.
저거는
방법이 없던 겁니다, 사실. 한 명, 한 명씩, 예, 제끼고 가기 때문에, 자.
뒤쪽으로 주고 우리 만능 수비 김아랑 선수. 그러나 어, 위기, 위기, 위기. 아, 유수연이 있었어요.
아, 위험합니다, 예.
유수연이 있어요.
자, 아, 위험, 위험, 위기입니다.
자, 세 명 압박, 압박 좋아, 압박 좋아요.
자, 잘 막아줘야, 잘 막아줘야 돼요. 잘 막아줘야 돼요.
유수연이 있어요. 아, 그곳이 어디든 유수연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우리,
저희는 지금 모자 쓰고 이 마스크 때문에 눈밖에 안 보이는데 아름다워 보입니다.
예. 네. 자, 기회 살려야 됩니다.
그러나 김아랑 패스 좋았고요. 자, 유혜성, 유혜성 엔진 시동 걸어요, 시동 걸어요, 시동 걸어요, 시동 걸어요, 시동 걸어요.
하이텐션. 자, 아, 제끼고 갑니다, 제끼고 갑니다, 갑니다.
앞쪽, 앞쪽, 슈팅!
자, 자, 슛! 슛!
골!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아!
이것이 유혜성 선수의 돌파, 그리고 제니윤의 마무리.
네. 아, 그렇죠. 약간 저 리본이 골대 안에 들어갔나 잘 못 봤거든요, 지금 저희가.
그렇죠.
예. 골대 안 들어갔어요.
대단합니다. 어떨 때는
됐어. 찔러. 아! 오케이!
삼 쿼터가 마무리됩니다.
들어가면서, 자, 마무리됩니다.
아, 종료 직전에 골을 넣었다는 거는
아,
네.
사 쿼터에 심리적으로 우리가
네.
불안 수밖에 없죠.
더욱 우위에 이- 있는 상태에서 할 수 있다.
예.
야, 이 대 이를 만들어야 됩니다.
네.
제니가 왼쪽으로 오고 혜성이를 오른쪽으로 보내. 왜냐면은 왼발이 안 돼. 그러니까 뒤로 밟아놓고 오른발로 차야 되는데 지금 잘 제껴놓고 계속 미스를 한단 말이야. 붙어 있다가 공 오면 발만 툭툭 하지 이걸 사람 까면은 다 파울이야. 양보하지 마. 수비에서는 양보하지 말고 일단은 걷어내고 나서 다시 정비를 하란 말이야. 네. 얘들아, 마지막 쿼터야. 어? 이기고 있지만 그냥 똑같이 해. 앞에서 타이트하게 계속.
마지막 사 쿼터. 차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우와!
아, 그렇죠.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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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아, 아플 텐데.
자.
아, 서로 지금 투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골대가 왜 베였나 생각해봤더니, 아, 전술이었거든요. 자, 제니훈.
자, 제니윤 한번 치고 들어가고 좋아요!
슛!
와!
아, 야, 네.
완벽했어요. 빈 공간으로 공을 보내놓고 본인이 가서 슈팅까지.
네, 그렇죠. 아, 저.
네.
아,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아, 예.
공상정 선수.
말씀드리는 순간 딱 받았어요.
아, 페널티킥이래요. 아, 손에 맞았다고 지금 판정을 내린 것 같은데 우리는 양석희 선수에게 어, 기대를 걸어보면서
이야. 자, 자.
아,
자, 든든합니다.
주장 선수가 차네요. 주장 선수의 슈팅력.
일단은 좋기 때문에 정면으로 가는 게 높거든요.
긴장되네.
야, 동점골을 허용합니다.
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석희야, 이거 못 막는 거야.
자, 일단 동점입니다. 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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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마 올려야지!
알아, 좀만 올려.
자, 라고 알려준 것 같아요.
아, 골키퍼 잡았어요. 골키퍼 잡았어요.
자, 그렇죠, 그렇죠.
아, 또 피케이입니다. 손에 닿았어요.
아.
차라는 신호가 없어가지고 이제 이제 차야 됩니다. 막아냅니다. 막아냅니다. 양석희, 양석희.
아, 슈퍼 세이브! 슈퍼, 슈퍼 세이브예요.
그리고 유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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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해성.
자, 유에서, 유에서, 유에서,
아, 양석희 선수가 막아냈는데 거기에다가 시야까지 좋기 때문에 던졌어요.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네. 아, 그렇죠.
자, 앞쪽에서 압박. 아, 우리 삼인방의 압박.
아, 자, 압박 잘 됐고요.
공상정 엉덩이로 맞고, 어, 엉덩이도 살짝 아팠어요.
자, 아, 야, 한번 제끼고요.
뺏어냅니다. 뺏어냅니다. 자, 제니윤, 유해성, 슛!
제낍니다. 제니온, 제니온, 유에서, 자, 음바페, 음바페 세레머니죠. 야,
들어왔어!
정확하게 구석에 찔러 넣었거든요. 야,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진짜 정확도가 너무 좋죠.
진짜.
자, 이제 시간이 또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어, 몸이 좋은 거죠.
한 삼 분, 사 분 사이 남았는데.
네.
아? 오!
어, 가볍게 잡아내죠, 가볍게.
와, 슈팅. 와, 슈팅 좋다.
야, 슈팅이 정확하게 유효 슈팅을 기록합니다.
제니윤, 리본, 리봉에도 유명해요, 이제.
어,
그래서 유수연, 다리가 길기 때문에 다 걸립니다.
자, 그렇죠.
자, 그리고 제니윤!
제니, 제니윤!
아, 그렇죠.
자, 유혜성!
어디 맞아, 유에서, 유에서 드리블 좀 길었습니다.
유혜성! 빨라요, 빨라요. 유혜성 빨라요, 빨라요. 아.
아, 드리블이 좀 조금 마지막 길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유혜성 선수는 부산 갈 때 케이티엑스보다 본인이 걸어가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야, 네, 그렇죠.
정말 빠르네요. 우리 유혜성, 공상정, 그리고 앞쪽에서 제니윤이 압박하고 있고요. 뒤에는 와!
자, 네, 압박입니다.
제니윤!
자, 서로 패스. 아, 길었어요.
자, 유혜성, 유혜성, 유혜성!
유에서, 유에서, 유에서.
어, 유혜성!
아, 슛! 이번에 뭐 어떤 celebration? 어떤 거? 야, 어떤
유혜성!
상대, 네.
부지런하면 기회가 오거든요.
네, 실수를 놓치지 않고 득점에 아까 했던 꼬발슛 바로 적용시켰거든요.
대단합니다.
야, 대단합니다.
유해송 저희가 빠르다 빠르다 했지만 정말 진짜 빠르네요.
예. 야, 네, 나중에는 그, 오!
오, 오,
그렇죠. 베스트 플레이어에게도.
어, 자, 제니윤, 자, 유해송, 유해송,
그렇죠. 자, 제니윤. 자, 유해송, 유해송, 유해송.
아, 야, 유해송 진짜 위협적입니다. 어, 유해송, 유해송,
유해송, 유해송, 유해송, 쭉!
공상정!
이제는 쇼트트랙에게 어, 금메달에서 막내에서 그라운드로 돌아옵니다.
막내에서, 야, 아, 여기서 쐐기골.
공상정. 이야,
가만!
상정!
정말 잘내줬거든요.
이게 축구는 흐름의 스포츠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한 골이 들어가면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어. 우리는 기세가 오르고 이 세트피스를 전담한다는 거는 이 발끝 감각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찬스를 그냥 살립니다.
네.
대단합니다. 공상정.
Referee! Referee!
누구야?
해송, 해송아!
자, 선수 교체.
자, 교체, 교체.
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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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너무 잘했어요.
지금 사 쿼터가 굉장히 파란만장하거든요.
네네네네.
피케이도 나왔고 지금 득점이 이어서 나왔기 때문에
그럼요. 근데 우리가 피케이를 막았기 때문에 그때 만약에 골을 먹어서 역전당했으면 지금
네. 네. 네.
쉽지 않아.
전세는 또 다른 모습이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요.
네.
경기 끝납니다.
아, 야.
아, 너무 기분 좋은데요?
정말 제가 이곳에 올 때 운전하면서 이제 오면서 생각했던 거랑
정말, 예. 그렇죠.
네.
예.
지금이랑은 너무 달라요.
네.
사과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무시했어요. 저희보다 잘하고 너무 재밌고 축구에 대한 열정이 너무, 네, 진짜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네. 강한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아.
이연승 축하합니다! 우리가 앞면에 서서 열심히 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 여기 재민 감독님도 계시지만 연습 경기도 잡아주시고 뭐 사실 체인핀도 마찬가지고 엄청 많이 서포트 해주셨단 말이야. 그래서 재민 감독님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여기 팀 본지가 거의 한 두 달 이제 다 돼가는데 저한테 개인적으로 오셔서 배우신 분들, 그 다음에 어 제가 직접 와서 가르치고 해보니까 지금 오늘 게임 봤는데 그때보다 확실히 많이 훨씬 성장한 것 같고 뭔가 내일처럼 내가 골 넣은 것처럼 기쁘더라고요. 아무튼 너무 오늘 고생하셨고.
일단 뭐 첫 번째로 너무 이긴 거에 대해서 너무 선수분들께 축하드리고, 어, 저희가 뭐 아무리 소리 질러도 이 경기장 안에서 있는 선수들이 이게 못 알아듣고 이렇게 안 뛰어주면 이 결과가 이렇게 나올 수 없는 거거든요. 이 다 같이 너무 열심히 뛰어줘서 너무 고맙고, 어, 훈련하는 만큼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어, 충분히 좋은 결과 지금 가져가니까 오늘 너무 하루 또 행복하게 또 보냅시다. 수고했어요.
그리고 오늘 또 마지막으로 사실 우리만 있- 있는 게 아니고 저기 경기장이 되게 시끄러웠죠? 시끄러웠죠? 그죠? 우리 팀을 위해서 진짜 한 걸음에 달려와 주셨고 현재 인천 유나이티드 장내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계시고 어. <laughs>
어, 저희가 같이 중계했지만 저희가 감히 소감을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진짜 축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너무 감동했고, 진짜 한 선수 한 선수가 모든 포지션에서 각자 역할을 다 잘하니까, 그리고 그냥 막 축구를 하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하고 하는 느낌이 너무 들어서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어, 나이스.
진짜로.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형님.
하나, 둘, 시작!